그리고 이게 결과적으로 나타났을 때는 되게 나쁜 작업이 되었겠죠. 그렇다면 좋은 작업은 오히려 어떤 걸까요? 제가 결론을 내렸던 것들은 많이 없어요. 하지만은 그 다음에 이 또바이오에서도 대안이 됐던 거는 그 다음 프로젝트로 했던 게 원래 움직임이라고 하는 먼슬리 프로젝트예요. 이 먼슬리라고 하는 작업은 사실은 개인 작가들을 좀 더 인정을 해주고 작가들의 개인 활동은 하지만 대신 자기들이 어떤 초반에 하고 싶었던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을 월 좀 더 캐주얼하게 단편적인 것들을 실험해 볼 수 있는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 안에서 조금 더 느슨한 연대를 통해서 작가들이 자기 작업을 피드백도 당하고 그리고 발표도 해보고 이러면서 약간 느슨한 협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협업이라는 게 어떻게 말하면 창작자와 창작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는 어떤 이상적으로 봤을 땐 협업이라는 게 되게 기술적으로 내 작업과 이 사람의 작업관이 맞으면 되겠지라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되게 제가 경험했던 협업은 되게 어려웠고 그리고 되게 느슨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 사람을 조금 더 멀리서 바라보면 됐던 것 같거든요. 되게 이렇게 말해버리면 제가 지금 나온 질문에 대해서 되게 느슨하고 너무 원론적인 대답이 되어버릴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그래도 짧은 기간 안에 어떤 결과물을 발표하기 위해서 오셨고 거기에 대한 어떤 대안을 찾기 위해서 여기로 오셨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대답이 조금은 원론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어쨌든 네, 조금 더 네, <laughs> 조금 전달을 하면서 대답을 들으면 저도 네.